네, 안녕하세요, 온옹입니다. 오늘 언디셈버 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단 먼저 첫날 액트 원까지 클리어하면서 느낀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입니다. 언디셈버는 피씨와 모바일의 크로스 플랫폼 게임이며 현재 안드로이드와 피씨에서 테스트 중입니다. 이미 테스트 전에 펫의 등급이 있다, 자동 사냥이 있다는 이야기 때문에 저도 걱정이 많았는데 일단 액트 원 깬 시점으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언디셈버에 대해서 유저분들이 궁금해하실 조작감, 펫, 타격감, 유아이, 그리고 자동사냥, 그리고 비엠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조작감입니다. 제가 피씨로 플레이했기 때문에 피씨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패스 오브 엑자일도 해보고 디아블로도 현재 하는 입장에서 비교해봤을 때는 조작감이 구립니다. 엄청 쓰레기다는 아닌데 그냥 컨트롤하는데 불편함이 느껴질 정도예요. 전체적으로 논타겟 게임이기 때문에 조작감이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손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보스를 잡는데 스킬을 무빙으로 피해야 하는 경우에 무빙이 클릭이 제대로 안 돼서 스킬을 맞는 경우도 생겨요. 현재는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스킬 패턴이나 데미지가 약해서 클리어하는데 어렵지 않은데 추후 액트가 높아짐에 따라서 난이도도 당연히 높아지겠죠. 그렇다면 지금 현재의 조작감대로 한다면 꼬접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타격감입니다. Hack and slash라는 장르의 가장 큰 매력은 타격감이라고 생각하는데 타격감도 애매해요. 엄청 구리다는 아닌데 그냥 아쉽다? 조작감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평가가 되네요. 그냥 좀 아쉬워요. 좀 손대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유아이입니다. 무기 인챈트나 룬 인챈트 같은 경우에 마을에 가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단순 우편함 기능 그냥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외의 기능은 그냥 전향했습니다. 뭐 지금까지 평가는 다 비슷하네요. 네 번째, 펫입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펫 때문에 걱정하셨을 거예요. 등급이 있어서 뽑기 존망게임으로 가는 것인가 라고 말이죠. 하지만 현재 공개된 펫은 액트 원을 깨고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펫이며 등급 자체가 아예 없어요. 옵션도 부담 없고 펫은 아이템 주워서 분해까지 해주는 것이라서 게임에 추가된 편의성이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추후에 만약에 등급이 두두 등장한다면 그냥 블소투처럼 통수가 뜨거워질 것 같네요. 이대로 펫이 나온다면 전혀 부담 없을 것 같네요. 다섯 번째, 자동사냥입니다. 자동사냥 기능이 있을 거다 라는 이야기가 들려서 아니 무슨 hack and slash의 자동사냥? 이라고 생각했는데 현실은 오토 공격 기능인데 이거 뭐 사용하는 게 오히려 불편합니다. 피씨 기준으로 오른쪽 마우스 공격을 자동으로 사용하는 것인데 무지성으로 써요. 타겟팅도 제대로 안 돼서 오히려 안 쓰는 게 플레이하기 편합니다. 여섯 번째, 파밍입니다. 아이템의 등급은 정해져 있습니다. 일반 마법, 희귀, 유물. 현재 유물 등급까지만 보았고 아이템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파밍도 잘 되는 편이고, 그리고 아이템을 분해해서 등급을 올리거나 옵션을 변경하는 아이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파밍을 존나 하는 게 답이에요. 여섯 번째, 비엠입니다. 테스트 첫날 기준으로 비엠 부분은 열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테스트 중간이나 끝날 때에는 열어줄 것으로 보여요. 테스트 기간에 주는 유료 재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칠 일차까지 아니면 유료 재화가 열리고 나서 영상을 제작해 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평가입니다. 할만은 한데 타격감, 조작감, 유아이 등 손댈 것이 많아요. 그리고 다 중간이에요. 뭔가 엄청 좋다라고 느낀 것은 없기 때문에 좀 아쉽다라는 게 전체적인 평가인데, 그럼에도 평점이 오 점 만점에서 삼 점 오 점, 나름 높은 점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이유는 테스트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걱정하던 펫의 등급이 전혀 없기 때문에 삼 점 오 점을 준 것 같아요. 이런 게임 비슷한 느낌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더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서 전통 hack and slash 느낌보다는 디아블로와 패스 오브 엑자일을 섞어서 만든 게임 같아요. 패스 오브 엑자일은 너무 하드하기 때문에 부담스럽거나, 디아블로는 현재 서버 문제 때문에 좀 빡이 치잖아요. 그런 문제 때문에 디아블로도 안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오픈하면 플레이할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말한 조작감, 타격감, 유아이 정도 손대고 나온다면 말이죠. 그럼 내일 이 일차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